잘 생각해서 저희들하고 같이 매칭해서 조금이라도 농장을 개편하는데 저희들이 도움이 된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죠.
그렇죠. 그것 때문에 저희들이 또 왔지 않습니까?
예.
도움을 드리기 위해서. 그런데 보니까 농장의 어, 위치도 참 좋은 것 같아요.
예, 정말 좋아요.
예, 좋고 햇빛도 잘 들고, 예, 장애물도 없고 옆에 주위에 큰 산들이 가린 것도 아니고, 가리는 게 없잖아요.
예. 장애물이 없어. 예. 이게 동쪽에가 막 가려 있고, 어, 서쪽에가 막 가려 있고 그러면 금방 해가 지는데 다 터져 있어요.
예, 네,
저물 때까지도 하루 종일 일조권이 좋을 것 같아요.
예. 그래서 조건은 굉장히
최상이다.